안녕하십니까. 현꾸햅입니다. 요즘 이제 많은 사람들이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떠나더라고요. 여기가 좋다, 저기가 좋다라고 할 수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진부한 얘기들은 하지 않을 거고, 요즘 쇼츠 같은 데에서 보면은 이런 성격들은 가지 말아라 라고들 많이 하시는데, 지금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저도 굉장히 소극적이고 말이 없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오히려 워홀을 가서 많은 친구들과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접해보니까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니까 되게 밝은 사람으로 변해간 사람 중에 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소극적이고 친해지지 못하는 성격이면 가지 말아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가지 마라. 지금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말하는 부분들은 일부터 십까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일부터 칠까지는 괜찮지만 여기, 여기 팔, 구, 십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팔, 구, 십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첫 번째, 자기 중심적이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이타적인 사람. 호주에 가서 여럿이 사람들과 지낼 거고 같이 일할 때도 여러 나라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더라도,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지 않더라도 다른 나라 친구들과 절대 친해질 수 없습니다. 예를 들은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일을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한국인 한 명이 일을 할 때 굉장히 자기가 이익이 되지 않으면 일을 안 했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나라 친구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많이 들어줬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자기가 자기 중심적이고 이타적인 사람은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두 번째는 나는 혼자가 편해 라는 마인드를 고치고 싶지 않는 사람. 사람은 늘, 늘 혼자가 편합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둘보다 혼자가 편하고 셋보다 혼자가 편합니다. 압니다. 알아요. 하지만 호주에서 있는 만큼은 나는 혼자가 편해 라는 마인드보다는 여러 나라 친구들과 자주 어울리려고 하고 귀찮음을 극복을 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영어가 늘 수도 없고 늘지도 않고 정말 그 귀찮음이 있다 한들 꼭 극복을 해야 영어도 늘고 친구들도 많이 만날 수 있고 재밌는 호주 생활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잠을 잘 때 예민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평소에 여행을 갈 때 좋은 숙소나 좋은 침대에서 자잖아요. 근데 워킹 홀리데이는 여행도 여행이지만 늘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한 자리에서 몇 년 동안 살지를 않아요. 예를 들어서 호주에 지금 막 도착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집을 바로 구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백패커스나 호텔에서 일주일 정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집을 알아보게 되면 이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사를 했을 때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다시 또 세컨을 따러 가죠. 세컨을 다 따고 나서 다시 또 지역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잠을 잘 때 깨끗한 침대에서 자지 않으면 정말 힘들다, 막 못 견디겠다 하는 사람들은 가지 않는 쪽으로 생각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는 이런 사람이면 호주에 가지 않는 게 좋다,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